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은 예쁘고 능력있고 성격 좋은 미국 교포 여성을 소개해드립니다. 미서부에 거주 중인 96년생 인성 좋은 회사원 미혼 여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연락과 소통이 잘 되고 미국 문화에 익숙한 남성을 찾고 있습니다. 이분은 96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미국 명문대 졸업했습니다. 현재 투자회사에 근무 중이고요. 이녀 중 둘째, 키는 169cm, 종교는 없습니다. 인형 같은 외모에 속이 깊고 배려심 많은 여성입니다. 본인 능력도 뛰어나지만 집안도 조부모님 때부터 큰 사업을 하셔서 경제력이 아주 좋습니다. 가입하시기 전에 부모님과 대화를 많이 나눴는데요. 아버님은 아주 자상하고 꼼꼼하신 분이고 어머님도 따님과 정말 사이가 좋은 멋진 분이었습니다. 따님에게 사회적인 성공보다 인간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셨다고 하는데요. 여성분이 정말 대인관계도 좋고 사회성이 뛰어난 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약속 시간도 아주 잘 지키고 책임감이 강하신데요. 기본적으로 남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고 다른 사람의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신다고 합니다. 이분과 대화를 나눠보면 젊은 사람이 이렇게 속이 깊은가 싶을 정도로 상대에 대한 예의와 배려심이 많은 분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의 의견도 아주 정확하게 얘기하는 똑부러지는 성격이면서도 그 언어의 전달 방식이 세련되고 상대의 마음을 잘 살피는 부분이 아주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언니는 외과 의사인데요. 자매 사이도 좋고 부모님과도 잘 지내기 때문에 가족 여행도 자주 다닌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교포 2세지만 한국어 소통이 어느 정도 가능하고요. 주말이나 시간이 나면 친구들과 만나 쇼핑도 하고 놀러 다니는 즐거움을 누리신다고 합니다. 바닷가를 보며 드라이브하는 것도 좋아하신다고 하는데요. 귀엽고 야무진 외모와 169cm의 큰 키에 몸매도 좋은 분입니다. 더 늦기 전에 좋은 분을 만나서 연애 기간도 가져보고 결혼을 하고 싶어 선우에 가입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이 찾는 남성은요, 연락과 소통이 잘 되는 분, 미국에서 학교를 다녀서 미국 문화에 익숙한 분, 집안이 화목한 분, 전문직을 선호하지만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하시고요. 키는 175cm 이상인 분을 찾고 있습니다. 맛집과 예쁜 카페도 같이 다니고 서핑, 하이킹도 같이 할 수 있는 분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좋은 스펙에 뛰어난 외모, 예쁜 마음씨까지 다 갖추신 이 여성을 만나고 싶은 남성분은 Jeana 매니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K매칭이라는 용어를 쓸 수 있는 한국의 유일한 결혼정보회사 커플닷넷이라면 여러분의 좋은 만남 보장해드립니다.